호두가 뭔지 아시죠? 견과류 호두. 이 호두고 요렇게 요런 식으로 이렇게 열매가 맺혀 가지고 이 안에, 그러니까 이제 요 옆에 이걸 깨보면 이 안에 그 호두가 들어 있어요. 예. 이렇게 호두나무가 이제 이렇게 있는데, 보시면은 이제 낙엽이 이제 이렇게 돼가지고 완벽하게 이제 호두가 완벽하게 영글었습니다. 그 얼마 전에 제가 3월 달에 산으로 진달래 찾으러 간 적이 있었잖아요. 그 진달래 찾으러 갔을 때가 3월 20일인가 그쯤 됐어요. 매미 좀 쫓아야 잠들었다. 왜? 그랬는데 3, 4, 5, 6, 7, 8 벌써 5개월? 네, 5개월 지났네. 그래가지고 여름도 후딱 지나고 벌써 가을이 됐다. 이런 말씀 드리려고요. 호두가 이렇게 눈앞에 있으니까 기분도 좋고 풍성하잖아요. 거의 이제 8월 끝날 무렵에 이제 찍었는데, 이 또 이제 겨울철 영상을 또 찍을 것 같아요. 눈 오는 날 찍든가. 지금 미리 예상을 해보자면 또 그 당시 가갖고 금방 몇 달 지나간 것처럼 이렇게 호들갑 떨면서 얘기할 것 같아. 그래서 결론이 한 게 있죠. 세월이라고 하는 게 상당히 빠르다, 이런 것을 느끼는데요.